안녕하세요. 차 파는 여자 트럭 파는 김나원입니다. 어, 오늘도 미세먼지 황사 나쁨 수준인데요. 다들 외출 시에는 황사 미세먼지 차단되는 마스크 꼭 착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트럭 파는 김나원과 알아보도록 할 차량은요. 어, 현대 올뉴마이티 냉동 탑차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대 올뉴마이티 삼 점 오 톤 차량이고요. 어, 슈퍼캡의 백칠십 마력의 차량이랍니다. 어, 정품 하이 냉동 탑차이고요. 유로 육 어, 모델의 차량이랍니다. 어, 연식은 이천십팔 년 이월 이십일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이십팔만 삼천칠백육십 킬로미터 주행을 하신 차량이에요. 어, 탑 제원은요, 길이 사 미터 칠십, 높이 이 미터, 넓이 이 미터 나오는 차량이고요. 어, 냉동 탑차 조르다 깔려있는 차량이랍니다. 어, 그리고 칸막이도 되어 있고요. 어, 차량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행거리는 다소 많을 수는 있으나, 어, 차량 내외관 깨끗하고요. 차량 관리 워낙에 잘해주신 차량이에요. 어, 그리고 타이어 상태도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차량이랍니다. 어, 오늘도 트럭 파는 김나원과 함께, 어, 올뉴마이티 냉동 탑차 알아보았고요. 항상 최선을 다하는 트럭 파는 김나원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